안녕하세요, 미마트 김팀장입니다. 오늘은 샤오미에서 새로 나온 공기청정기 필터에 대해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꽤 오랜 시간 동안 샤오미에서는 M1R, M2R, MCR 이 세 가지 필터만 판매를 해왔는데요. 각 필터마다 성능이 다르기 때문에 각 필터의 성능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유튜브를 처음 시작할 때 찍어놓은 영상들이 있으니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형 필터에 대해 이야기하기 전에 M1R 필터에 대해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M1R 필터의 장점은 샤오미 공기청정기 필터 세 가지 중에 유일하게 필터와 활성탄 수필터가 분리가 되는 필터였습니다. 분리된 활성탄 수필터는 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하고 다른 필터에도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처음 필터를 구매하시는 구매자분들에게 제가 가장 많이 추천을 드렸던 필터이기도 합니다. M1R 필터의 단점으로는 탈부착이 되다 보니 활성탄 필터가 고정이 되질 않아 배송하는 과정에서 활성탄이 찢어지거나 터져버리는 경우 안에 있는 숯가루와 숯이 휘날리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샤오미에서 M1R 필터를 판매하지 않고 M6R FLP라는 새로운 필터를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점이 달라졌는지 설명을 하기 전에 전체적인 박스 외관과 필터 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외관을 보면은 이제 왼쪽이 구형 M1R 필터, 오른쪽이 신형 M6R 필터인데요. 마크부터 일단 달라져 있네요. 그리고 앞면을 보시면은 M1R 필터의 장점이었던 이제 활성탄을 빼고 탈부착하는 거를 보여주는 반면 M6R 필터는 고정된 화면으로 나오고 앞에 마크도 새로 추가가 되었습니다. M1R 뒷면 페이지인데요. 원래 이렇게 샤오미 필터 뒤에다가 이렇게 모델명을 적어 놓았는데 M6R은 이제 옆면으로 바뀌어 있더라고요. 예, 뒤에 옆면에 M6R 필터가 나와 있고, 원래 M1R 필터를 본따서 만들었기 때문에 뭐 따로 달라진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왼쪽이 M6R 새로 나온 신형 필터고, 오른쪽이 M1R 구형 필터인데, 색깔은 뭐 비슷한 것 같죠? 하고 이제 M6R 앞서 설명드렸듯이 안쪽 필터가 안 빠집니다. 원래 M1R 필터는 이런 식으로 활성탄이 빠져나오게 되어 있는데 이 M6R은 고정이 되어서 나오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는 M1R 필터의 장점이자 단점인 활성탄을 고정하여 나옴으로써 샤오미의 모든 필터들은 활성탄이 고정된 상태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새로 나온 샤오미 정품 필터 M6R FLG에 대해서 소개를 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정보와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